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많은 분들이 이야기하기 꺼리는 주제, 하지만 60세 이상 남성들의 건강에 매우 중요한 주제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바로 전립선 건강과 자가 자극의 관계입니다. 의학 연구에 따르면 규칙적인 자가 자극이 실제로 전립선 건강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다고 합니다. 놀랍지 않나요? 저는 노년기 건강 전문가로서 오늘 여러분과 함께 이 주제에 대한 최신 의학 연구 결과와 전문가들의 조언을 공유하고자 합니다. 이 비디오는 총 10개의 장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각 장에서 전립선 건강과 관련된 다양한 측면을 다룰 예정입니다. 시작하기 전에 지금 보고 계신 곳이 어디신지 댓글로 알려주시고 이 중요한 정보가 더 많은 분들에게 전달될 수 있도록 좋아요와 구독 버튼도 눌러주세요. 건강정보는 공유될수록 더 많은 사람들이 혜택을 받을 수 있습니다. 이 비디오에서는 전립선의 기능부터 시작해서 노화가 전립선에 미치는 영향, 자가 자극이 전립선 건강에 미치는 과학적 영향, 그리고 전립선 건강을 위한 다양한 생활 습관과 팁까지 다룰 예정입니다. 또한 실제 의사들과의 인터뷰를 통해 얻은 귀중한 조언도 공유해 드리겠습니다. 전립선 질환은 60세 이상 남성들 사이에서 매우 흔하며 삶의 질에 큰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적절한 지식과 예방 조치를 통해 이러한 문제를 최소화하고 건강한 노년을 보낼 수 있습니다. 이 비디오가 여러분이나 여러분의 사랑하는 사람들에게 도움이 되길 바랍니다. 자, 이제 본격적으로 전립선의 기본 구조와 기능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배우고 성장하는 시간이 되길 바랍니다. 전립선은 방광 바로 아래 요도를 감싸고 있는 호두 크기의 작은 선입니다. 그러나 그 크기와는 달리 남성의 생식 및 비뇨기 건강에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전립선의 주요 기능은 정액의 일부를 생성하는 것으로 이는 정자의 생존과 이동에 필수적인 영양분과 보호 물질을 제공합니다. 전립선은 세 가지 주요 영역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중앙구역, 전이구역, 그리고 주변 구역입니다. 각 구역은 서로 다른 기능을 가지고 있으며 전립선 질환도 각 구역마다 다르게 나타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양성 전립선 비대증, BPH는 주로 전이 구역에서 발생하는 반면 전립선암은 주로 주변 구역에서 시작됩니다. 전립선은 테스토스테론이라는 남성 호르몬에 의해 크게 영향을 받습니다. 테스토스테론은 전립선의 성장과 기능에 필수적이지만 나이가 들면서 이 호르몬과 전립선의 관계가 변화하여 다양한 건강 문제를 일으킬 수 있습니다.
전립선은 또한 요도와 밀접하게 연결되어 있어 전립선의 변화나 문제는 종종 배뇨 문제로 나타납니다. 빈번한 배뇨 욕구, 약한 소변 흐름, 야간에 화장실을 자주 가는 것 등이 전립선 문제의 초기 징후일 수 있습니다. 흥미롭게도 전립선은 성생활과도 밀접한 관련이 있습니다. 전립선은 성적 자극 중에 중요한 역할을 하며 일부 연구에 따르면 규칙적인 성적 활동이 전립선 건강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다고 합니다. 전립선의 건강은 나이가 들면서 더욱 중요해집니다. 60세 이상의 남성들은 전립선 비대, 전립선염, 심지어 전립선암과 같은 다양한 전립선 관련 질환의 위험이 증가합니다. 따라서 이 시기에 전립선 건강에 대한 이해와 관리가 매우 중요합니다. 이제 전립선의 기본 구조와 기능에 대해 알아보았으니 다음 장에서는 노화가 전립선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그리고 60세 이상 남성들이 특별히 주의해야 하는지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나이가 들면서 우리 몸의 모든 부분이 변화를 겪게 되는데 전립선도 예외는 아닙니다. 60세가 넘으면 대부분의 남성들은 어느 정도의 전립선 변화를 경험하게 됩니다. 이러한 변화는 자연스러운 노화 과정의 일부이지만 건강한 생활 습관을 통해 그 영향을 최소화할 수 있습니다. 가장 흔한 노화 관련 전립선 변화는 양성 전립선 비대증, BPH입니다. 이는 전립선이 커지는 상태로 60대 남성의 약 50%, 80대 남성의 약 90%가 경험합니다. BPH는 악성이 아니지만 요도를 압박하여 배뇨 문제를 일으킬 수 있습니다. 나이가 들면서 전립선 염증, 전립선염의 위험도 증가합니다. 이는 전립선의 감염이나 염증으로 인한 상태로 골반 통증, 배뇨 문제, 성기능 장애 등의 증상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만성 전립선염은 특히 노년층에서 삶의 질을 크게 저하시킬 수 있습니다. 또한 전립선암의 위험도 나이와 함께 증가합니다. 전립선암은 대부분 60세 이상의 남성에게서 진단되며 연령이 주요 위험 요소 중 하나입니다. 다행히도 초기에 발견되면 대부분의 전립선암은 성공적으로 치료될 수 있습니다. 노화에 따른 호르몬 변화도 전립선 건강에 영향을 미칩니다. 나이가 들면서 테스토스테론 수치가 감소하고 에스트로겐의 상대적 영향이 증가하면서 전립선 세포의 성장과 기능의 변화가 생깁니다. 또한 노화는 면역체계의 변화를 가져와 전립선 감염에 대한 저항력을 약화시킬 수 있습니다.
이로 인해 노년층에서는 전립선 관련 질환의 위험이 더욱 높아집니다. 그러나 이러한 변화들이 불가피하다고 해서 노년기에 전립선 건강을 포기할 필요는 없습니다. 적절한 건강관리, 정기적인 검진, 그리고 건강한 생활 습관을 통해 노화에 따른 전립선 문제를 최소화하고 건강한 상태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 다음 장에서는 최근 의학 연구에서 밝혀진 자가 자극과 전립선 건강 사이의 과학적 연관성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이러한 연구 결과가 어떻게 노년기 건강관리에 새로운 시각을 제공하는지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가 자극이 전립선 건강에 미치는 영향에 대한 과학적 연구 결과를 살펴보겠습니다. 이 주제는 종종 사회적 금기로 여겨지지만 의학적 관점에서는 중요한 건강 요소로 인식되고 있습니다. 하버드 의대의 한 연구에 따르면 정기적인 사정, 월 21회 이상, 이 전립선암 위험을 최대 33%까지 감소시킬 수 있다고 합니다. 이 연구는 2만 9천 명 이상의 남성을 대상으로 18년 동안 추적 조사한 결과로 자가 자극을 포함한 정기적인 성적 활동이 전립선 건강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친다는 강력한 증거를 제시했습니다. 자가 자극의 효과는 다양한 메커니즘을 통해 설명될 수 있습니다. 첫째, 정기적인 사정은 전립선액의 지속적인 배출을 촉진하여 전립선 내의 유해 물질이나 발암 물질이 축적되는 것을 방지합니다. 이는 마치 파이프를 정기적으로 세척하는 것과 유사한 효과를 가집니다. 둘째, 성적 활동은 골반 혈류를 증가시켜 전립선에 더 많은 산소와 영양분이 공급되게 합니다. 이는 전립선 세포의 건강을 유지하고 염증을 감소시키는 데 도움이 됩니다. 셋째, 사정은 전립선 내부의 압력을 감소시켜 전립선 비대로 인한 불편함을 일시적으로 완화할 수 있습니다. 이는 특히 양성 전립선 비대증, BPH 증상을 경험하는 노년층 남성에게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또한 자가자극은 스트레스 감소와 수면 개선에도 도움이 되는데 이 두 가지 모두 전반적인 건강과 면역 기능에 중요한 요소입니다. 스트레스 호르몬의 감소는 전립선 염증을 줄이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호주 시드니 대학의 연구자들은 정기적인 사정이 전립선액의 구성을 개선하고 전립선 내 박테리아 감염의 위험을 감소시킬 수 있다는 증거를 발견했습니다. 이는 전립선염과 같은 염증성 질환의 예방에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모든 사람에게 동일한 권장사항이 적용되는 것은 아닙니다. 개인의 건강 상태, 기존 질환, 그리고 개인적 선호도에 따라 접근 방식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 항상 의사와 상담하여 자신의 상황에 맞는 조언을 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다음 장에서는 전립선 건강을 위한 종합적인 접근 방식의 일부로서 자가 자극의 역할에 대해 더 자세히 알아보고 이를 건강한 생활 습관과 어떻게 결합할 수 있는지 살펴보겠습니다.
이 장에서는 전립선 건강을 위한 자가 자극의 적절한 빈도와 방법에 대한 의학 전문가들의 견해를 살펴보겠습니다. 이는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지만 쉽게 물어보기 어려운 주제입니다. 먼저 빈도에 관해서는 의학 연구에 따라 다양한 권장사항이 있습니다. 미국 비뇨기과학회의 여러 전문가들은 60세 이상 남성의 경우 일주일에 2대 3회 정도의 자가 자극이나 성적 활동이 전립선 건강에 도움이 될 수 있다고 제안합니다. 이는 앞서 언급한 하버드 연구의 월 21회보다는 낮은 빈도지만 노년층의 현실적인 체력과 건강 상태를 고려한 것입니다. 서울대학교 병원의 비뇨기과 전문의에 따르면 자가 자극의 빈도는 개인의 건강 상태, 성욕, 그리고 전반적인 생활 방식에 따라 조정되어야 합니다. 무리하게 빈도를 높이는 것보다는 자연스러운 욕구에 따라 규칙적으로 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강조합니다. 방법에 관해서는 전문가들은 부드러운 접근 방식을 권장합니다. 과도한 압력이나 자극은 오히려 전립선에 스트레스를 줄 수 있으므로 편안하고 자연스러운 방식을 선택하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충분한 윤활제 사용은 불필요한 마찰과 자극을 줄이는 데 도움이 됩니다. 일본의 노년건강연구소에서는 자가 자극 전후에 따뜻한 샤워나 목욕을 하는 것이 골반 혈류를 개선하고 근육 이완에 도움이 된다고 제안합니다. 이는 전립선 마사지 효과를 높이고 전반적인 경험을 더 편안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또한 의사들은 자가 자극 중 골반 근육의 이완과 심호흡의 중요성을 강조합니다. 이는 스트레스를 감소시키고 혈류를 개선하여 전립선 건강에 추가적인 이점을 제공할 수 있습니다. 전립선 질환이 있는 경우, 특히 급성 전립선염이나 심각한 전립선 비대증이 있는 경우에는 자가 자극이 증상을 악화시킬 수 있으므로 의사와 상담 후 결정해야 합니다. 증상이 있을 때는 일시적으로 자제하는 것이 좋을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의사들은 자가 자극을 포함한 성적 활동을 전반적인 건강관리의 일부로 볼 것을 권장합니다. 적절한 운동, 균형 잡힌 식단, 충분한 수분 섭취, 그리고 정기적인 건강검진과 함께 이루어질 때 가장 효과적입니다. 다음 장에서는 전립선 건강을 위한 다른 중요한 생활 습관과 식이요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자가 자극과 함께 이러한 요소들이 어떻게 종합적인 전립선 건강 관리 계획의 일부가 될 수 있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전립선 건강은 성적 활동 외에도 다양한 생활 습관과 식이요법에 의해 크게 영향을 받습니다. 이 장에서는 60세 이상 남성의 전립선 건강을 지원할 수 있는 중요한 생활 방식 요소들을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식이요법에 관해 살펴보겠습니다. 연구에 따르면 지중해식 식단이 전립선 건강에 특히 유익할 수 있습니다. 이 식단은 올리브 오일, 생선, 다양한 과일과 채소, 견과류, 그리고 전곡물이 풍부합니다.
이러한 식품들은 항산화 물질과 항염증 성분을 함유하고 있어 전립선 염증을 줄이는 데 도움이 됩니다. 특히 토마토, 수박, 핑크 자몽과 같은 붉은색 과일과 채소의 풍부한 리코펜은 전립선 건강에 매우 중요합니다. 리코펜은 강력한 항산화제로 여러 연구에서 전립선암 위험 감소와 관련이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녹차와 석류 주스도 전립선 건강에 유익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들은 폴리페놀과 같은 식물성 화합물이 풍부하여 전립선 염증을 감소시키고 세포 건강을 지원합니다. 반면 과도한 붉은 고기 소비, 특히 가공육류는 전립선 문제의 위험을 증가시킬 수 있습니다. 또한 고지방 유제품, 정제된 탄수화물, 그리고 과도한 알코올도 전립선 건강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으므로 제한하는 것이 좋습니다. 생활습관 측면에서는 규칙적인 운동이 전립선 건강에 매우 중요합니다. 특히 걷기, 수영, 자전거 타기와 같은 중간 강도의 유산소 운동은 전반적인 건강을 개선하고 전립선 문제의 위험을 감소시킬 수 있습니다. 또한 골반 근육 운동, 케겔 운동은 전립선 건강과 요실금 관리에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충분한 수분 섭취도 중요합니다. 물을 충분히 마시면 방광과 전립선의 건강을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하루에 적어도 8잔의 물을 마시는 것이 권장됩니다. 스트레스 관리도 간과할 수 없는 요소입니다. 만성적인 스트레스는 전립선 염증을 악화시킬 수 있으므로 명상, 요가, 심호흡 운동 또는 취미 활동과 같은 스트레스 감소 기술을 실천하는 것이 좋습니다. 충분한 수면 또한 전립선 건강에 중요합니다. 수면 중에 우리 몸은 회복하고 염증을 줄이는 과정을 거칩니다. 매일 밤 7에서 8시간의 양질의 수면을 목표로 하세요. 다음 장에서는 전립선 건강을 위한 자연요법과 보조제에 대해 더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어떤 보조제가 효과적인지, 그리고 어떻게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전립선 건강을 지원하기 위해 많은 남성들이 자연요법과 보조제에 관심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장에서는 과학적 연구에 기반한 효과적인 옵션들과 그 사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가장 잘 연구된 전립선 건강 보조제 중 하나는 쏘팔메토, 쏘펠메토입니다. 이 식물성 추출물은 전립선 비대증의 증상 완화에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여러 연구에서 쏘팔메토가 빈뇨, 야간 배뇨, 약한 소변 흐름과 같은 증상을 개선하는 데 도움이 된다는 증거를 발견했습니다.
일반적인 권장 복용량은 하루 320mg입니다. 베타시토스테롤, 베타사이타스테롤은 식물에서 발견되는 화합물로 전립선 건강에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이 성분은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추는 데 도움이 되며 일부 연구에서는 전립선 증상 개선에도 효과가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아연은 전립선 조직의 고농도로 존재하는 미네랄로 전립선 건강 유지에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아연 결핍은 전립선 문제의 위험을 증가시킬 수 있으므로 적절한 아연 섭취는 중요합니다. 견과류, 씨앗, 굴, 붉은 고기 등이 아연의 좋은 공급원이며 필요한 경우 보조제로 섭취할 수도 있습니다. 셀레늄은 또 다른 중요한 미네랄로 항산화 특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일부 연구에서는 셀레늄이 전립선 암 위험 감소와 관련이 있다고 제안하지만 더 많은 연구가 필요합니다. 브라질 너트, 참치, 전곡물은 셀레늄의 좋은 공급원입니다. 피제움, 파이지엄은 아프리카 자두나무 껍질에서 추출한 성분으로 여러 연구에서 전립선 비대증 증상 완화에 도움이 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 보조제는 전립선 염증을 감소시키고 요로 기능을 개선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녹차 추출물에 포함된 폴리페놀도 전립선 건강에 유익할 수 있습니다. 녹차의 항산화 및 항염증 특성은 전립선 세포를 보호하고 건강한 세포 성장을 지원할 수 있습니다. 쿼세틴, 쿼서틴은 사과, 양파, 녹차 등에서 발견되는 플라보노이드로 항염증 특성을 가지고 있어 만성 전립선염 증상 완화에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중요한 점은 보조제를 복용하기 전에 항상 의사와 상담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일부 보조제는 처방약과 상호작용할 수 있으며 모든 사람에게 적합한 것은 아닙니다. 또한 보조제는 의학적 치료를 대체하는 것이 아니라 보완하는 것으로 생각해야 합니다. 자연요법으로는 온열요법도 고려할 수 있습니다. 따뜻한 좌욕이나 온찜질은 골반 근육을 이완시키고 혈류를 개선하여 전립선 건강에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다음 장에서는 정기적인 전립선 검진의 중요성과 어떤 검사가 필요한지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조기 발견이 전립선 건강 문제 관리에 얼마나 중요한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60세 이상 남성에게 정기적인 전립선 검진은 건강관리의 필수적인 부분입니다. 조기 발견은 전립선 질환 치료의 성공률을 크게 높이며 심각한 합병증을 예방할 수 있습니다. 이 장에서는 전립선 검진의 중요성과 주요 검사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전립선 건강검진은 일반적으로 다음 세 가지 주요 방법으로 이루어집니다. 직장 수지검사, DRE, 전립선 특이항원, PSA, 혈액검사, 그리고 필요한 경우 조직검사입니다. 직장 수지검사, DRE는 의사가 장갑을 낀 손가락을 직장에 삽입하여 전립선의 크기, 모양, 경도를 확인하는 간단한 검사입니다. 이 검사는 불편할 수 있지만 통증이 적고 빠르게 완료됩니다. DRE는 전립선의 물리적 변화를 감지하는 데 중요하며 혈액 검사에서 놓칠 수 있는 문제를 발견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전립선 특이항원 PSA 혈액 검사는 혈액 내 PSA 수치를 측정합니다. PSA는 전립선에서 생성되는 단백질로 높은 수치는 전립선 염증, 비대 또는 암을 나타낼 수 있습니다. 60세 이상 남성의 경우 일반적으로 PSA 수치가 4.0 ng/ml 이하가 정상으로 간주되지만 나이에 따라 약간 높아질 수 있습니다. 중요한 점은 PSA 수치만으로 암을 진단할 수 없으며 추가 검사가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PSA 검사 결과 해석에는 여러 요소가 고려됩니다. 단일 검사보다는 시간에 따른 PSA 수치의 변화, PSA 속도가 더 중요할 수 있습니다. 급격한 상승은 추가 조사가 필요한 신호일 수 있습니다. 또한 자유 PSA와 총 PSA의 비율도 중요한 지표이며 이 비율이 낮을수록 암의 가능성이 높아질 수 있습니다. 검사 결과 이상이 있거나 의심스러운 경우 의사는 전립선 조직 검사를 권장할 수 있습니다. 이는 작은 전립선 조직 샘플을 채취하여 현미경으로 검사하는 과정입니다. 초음파 유도 조직 검사가 가장 일반적인 방법이며 최근에는 MRI 유도 조직 검사도 사용됩니다. 60세 이상 남성은 최소한 1년에 한 번 전립선 검진을 받는 것이 권장됩니다. 가족력이 있거나 위험 요소가 있는 경우 더 자주 검진을 받을 필요가 있을 수 있습니다. 전립선 검진을 두려워하는 많은 남성들이 있지만 이러한 검사는 심각한 건강 문제를 조기에 발견하고 관리하는 데 매우 중요합니다. 검사 자체는 빠르고 대부분 통증이 적으며 잠재적으로 생명을 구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전립선 건강에 관한 어떤 변화나 우려사항이 있다면 즉시 의사와 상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빈번한 배뇨, 야간 배뇨 증가, 배뇨 시 통증, 혈뇨 또는 완전히 방광을 비우기 어려움과 같은 증상은 무시해서는 안 됩니다. 다음 장에서는 전립선 질환의 다양한 치료 옵션과 노년기의 성생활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어떻게 전립선 문제를 효과적으로 관리하면서도 만족스러운 성생활을 유지할 수 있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전립선 질환이 진단되었을 때 다양한 치료 옵션이 있으며 이는 질환의 유형과 심각도에 따라 달라집니다.
이 장에서는 주요 전립선 질환의 치료법과 노년기 성생활 유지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양성 전립선 비대증, BPH의 경우 경증에서 중등도 증상은 생활습관 변화로 관리될 수 있습니다. 저녁에 수분 섭취 제한, 카페인과 알코올 감소, 규칙적인 운동 등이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약물 치료로는 알파 차단제, 탐술로신가 있으며 이는 전립선과 방광 근처의 근육을 이완시켜 배뇨를 용이하게 합니다. 5알파 환원효소 억제제, 피나스테리드는 전립선 크기를 줄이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심한 BPH 증상의 경우 외과적 옵션이 고려될 수 있습니다. 경요도 전립선 절제술, TURP는 가장 일반적인 수술로 요도를 통해 비대해진 전립선 조직을 제거합니다. 레이저 치료, 마이크로파 요법 또는 전립선 요도 리프트와 같은 덜 침습적인 대안도 있습니다. 전립선염의 경우 치료는 원인에 따라 다릅니다. 세균성 전립선염은 항생제로 치료되며 때로는 장기간의 치료가 필요할 수 있습니다. 비세균성 전립선염에는 알파 차단제, 항염증제, 스트레스 관리 기법, 온열요법, 그리고 식이 변화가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전립선 암의 경우 치료 옵션은 암의 단계, 환자의 나이와 전반적인 건강 상태에 따라 다양합니다. 초기 단계에서는 적극적 감시, 암을 면밀히 모니터링하면서 즉각적인 치료는 하지 않는 방법가 고려될 수 있습니다. 국소치료로는 수술적 제거, 근치적 전립선 절제술, 방사선 치료, 냉동요법 또는 고강도 집속 초음파, HIFU 등이 있습니다. 더 진행된 단계에서는 호르몬 요법, 화학요법 또는 면역요법이 사용될 수 있습니다. 노년기 성생활에 관해서는 전립선 질환과 그 치료가 성기능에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특히 전립선 수술이나 방사선 치료 후에는 발기부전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는 약물, 진공장치 또는 필요한 경우 임플란트와 같은 다양한 치료법으로 관리될 수 있습니다. 성적 활동은 노년기에도 여전히 중요한 삶의 부분이 될 수 있으며 실제로 전립선 건강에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의사들은 환자가 성생활에 관한 우려사항을 편안하게 논의할 수 있도록 격려합니다. 성적 활동의 형태와 빈도를 조정하는 것이 필요할 수 있지만 만족스러운 성생활은 여전히 가능하고 장려됩니다. 파트너와의 열린 의사소통도 매우 중요합니다. 신체적 변화와 제한에 대해 솔직하게 이야기하고 함께 새로운 접근 방식을 탐색하는 것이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때로는 성상담사나 치료사의 도움을 받는 것도 유익할 수 있습니다. 다음 마지막 장에서는 지금까지 배운 내용을 종합하고 전립선 건강을 위한 종합적인 접근 방식을 제시하겠습니다.
어떻게 이 모든 정보를 실생활에 적용하여 건강한 노년을 보낼 수 있는지 알아보겠습니다. 지금까지 우리는 전립선의 기본 구조와 기능, 노화가 전립선에 미치는 영향, 자가 자극의 과학적 이점, 건강한 생활습관, 자연요법, 정기적인 검진의 중요성, 그리고 다양한 치료 옵션에 이르기까지 전립선 건강의 여러 측면을 살펴보았습니다. 이 마지막 장에서는 이 모든 정보를 종합하여 60세 이상 남성을 위한 전립선 건강관리의 종합적인 접근 방식을 제시하겠습니다. 전립선 건강을 위한 최적의 접근 방식은 단일 요소가 아닌 여러 요소의 조합입니다. 이는 마치 퍼즐과 같아서 각 조각이 전체 그림에 기여합니다. 자가 자극이 전립선 건강에 도움이 될 수 있지만 이것만으로는 충분하지 않습니다. 건강한 식단, 규칙적인 운동, 스트레스 관리, 정기적인 검진, 그리고 필요한 경우 적절한 의학적 치료 등과 결합될 때 최상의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전립선 건강 관리를 위한 종합적인 계획을 수립할 때 자신의 개인적인 건강 상태, 위험 요소, 그리고 생활 방식을 고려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 계획은 다음 요소들을 포함해야 합니다. 1. 정기적인 자가 자극 또는 성적 활동. 연구에 따르면 이는 전립선액의 지속적인 배출을 촉진하고 혈류를 개선하며 스트레스를 감소시켜 전립선 건강에 도움이 됩니다. 개인의 건강 상태와 선호도에 맞는 적절한 빈도를 찾는 것이 중요합니다. 2. 건강한 식단. 지중해식 식단을 기반으로 하여 항산화 물질이 풍부한 식품, 토마토, 베리류, 녹차, 오메가-3 지방산, 생선, 아마씨, 그리고 적절한 양의 아연, 씨앗, 견과류를 섭취하세요. 가공 육류, 고지방 유제품, 과도한 알코올은 제한하는 것이 좋습니다. 3. 규칙적인 운동. 중간 강도의 유산소 운동을 주 3대 5회, 30분 이상 하는 것이 좋습니다. 골반 근육 운동, 케겔 운동, 또 전립선 건강과 요실금 관리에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4. 스트레스 관리. 만성적인 스트레스는 전립선 염증을 악화시킬 수 있으므로 명상, 심호흡 운동, 요가 또는 취미 활동과 같은 스트레스 감소 기법을 실천하세요. 5. 정기적인 검진. 60세 이상이라면 최소한 1년에 한 번 PSA 검사와 직장 수지 검사를 포함한 전립선 검진을 받으세요. 가족력이나 다른 위험 요소가 있다면 의사와 상담하여 더 자주 검진을 받아야 할 수도 있습니다. 6. 적절한 수분 섭취. 하루에 6대 8잔의 물을 마시는 것이 방광과 전립선 건강에 도움이 됩니다. 하지만 취침 직전에는 수분 섭취를 제한하여 야간 배뇨를 줄이는 것이 좋습니다. 7. 필요한 경우 보조제 사용. 의사와 상담 후 쏘팔메토, 베타시토스테롤, 아연, 셀레늄과 같은 보조제가 전립선 건강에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8. 전립선 증상 모니터링. 빈뇨, 약한 소변 흐름, 방광을 완전히 비우기 어려움, 야간 배뇨 증가, 혈뇨 또는 배뇨 시 통증과 같은 증상이 있다면 즉시 의사와 상담하세요. 9. 열린 의사소통. 의사와 파트너에게 전립선 건강과 성생활에 관한 우려사항을 솔직하게 논의하세요. 많은 문제들은 적절한 지원과 치료로 해결될 수 있습니다. 10. 긍정적인 태도 유지. 노화는 자연스러운 과정이며 적절한 관리와 건강한 생활 습관을 통해 전립선 문제를 최소화하고 삶의 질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전립선 건강은 단순히 질병의 부재가 아니라 전반적인 웰빙의 한 부분임을 기억하세요. 신체적, 정신적, 그리고 성적 건강은 모두 연결되어 있으며 하나가 다른 것에 영향을 미칩니다. 종합적인 접근 방식을 통해 건강한 전립선뿐만 아니라 더 건강하고 만족스러운 노년기를 누릴 수 있습니다. 이 비디오가 60세 이상 남성들의 전립선 건강에 대한 이해를 높이고 더 나은 건강 결정을 내리는데 도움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건강한 노년기를 위한 여정의 행운이 함께하기를 바랍니다. 다음 비디오에서 또 만나요.